위험해서 내가 싫어요. 대표님께서 확인하고 싶은 이유는 뭘까요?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안아주고 싶다.
괜찮아요.
음. 이제 선명해요. 대표님께 의미 있는 사람이 돼봐야겠다 결정했어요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저는 이제 썸 그만 타려고요.
이제 그만두자고요?
이쁘지, 능력 있지.
진혁 씨는 청산하고 난 썸을 좀 더 타보고.
에헤.
먼저 장난쳤잖아요.
실례되지 않게 정리 잘하고요. 그렇게 오래된 줄 어떻게 아세요? 감이에요, 감.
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오늘부터 일 일입니다.
누가요?
저랑 감자탕이랑.
였어요. 자, 이제 두 분 얼른 가시죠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우리 대표님 남자친구 모시러 온 거지.
받아봐.